충남도가 지난 사일 롯데 부여리조트에서 제사 회 충청유교 국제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충청을 비롯한 한국 유학의 가치와 현대적 계승 방안, 포스트 코로나십구 시대의 유교 문화를 통한 인류의 미래를 모색하는 자리였습니다. 오늘날 발견하는 전통의 가치, 현대에 살아 숨쉬는 유교 문화를 주제로 기조 발표, 대담, 주제 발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 자리에서 양 지사는 기조 발표를 통해 오늘날 인류가 물질적 풍요만을 성취하기 위해 마음의 중요성은 잊고 있는 것 같다며 배려, 의리, 가족과 이웃사랑 실천, 수기치인 등 유학의 인본주의 정신이야말로 포스트 코로나십구 시대 인간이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함께 궈이 서울대 교수의 중국 사회에서 전통문화의 부활, 장봉 덕성여대 명예교수의 유교문화 구곡 개념의 현대적 쟁점들, 김문준 건양대 교수의 동아시아 유학 전통과 한국 유학의 위상 등 주제 발표도 이어졌습니다.